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과 주변 환경입니다. 주택 앞 진입로는 넓은 포장도로라 대형 트럭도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택에서 바로 바라보이는 곳에는 그림 같은 소나무 숲이 있어 아주 멋집니다. 공기도 좋고 주변 환경도 깔끔하며 마을 끝자락이라 조용히 지내기 좋습니다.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한 이 층 신축주택이며 매매 금액 이억 일천만 원에 매매합니다. 현관에는 양옆으로 대형 신발장과 중문도 설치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먼저 넓고 깨끗한 거실과 거실창 너머 소나무 숲이 바로 보입니다. 정남향 주택이라 추워지는 요즘 날씨에도 온기가 가득하며 내부가 환합니다. 조명도 하나하나 신경 써서 설치한 인테리어 조명이라 따로 돈 쓸 데도 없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구성되었습니다. 안방은 창문도 크고 사이즈도 널찍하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입니다.
안방 창문에서도 멋진 소나무 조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안방 옆으로는 부부 욕실이 구성되며 사이즈도 꽤나 널찍하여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 두 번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이 방도 창문이 있어 밝고 환하며 공간이 넓어 자녀방하기 딱 좋습니다. 이 방은 세 번째 방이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층 거실의 공용 욕실입니다. 이 욕실도 사이즈 넓고 창문이 있어 관리도 편합니다. 계단을 오르면 이 층에는 방 한 개로 구성된 큰 방이 나옵니다. 곳곳에 환기창과 창문이 있어 어둡지도 않고 쾌적한 큰 방입니다. 이곳에도 세면대와 변기가 있어 일 층에 내려가지 않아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오십 분, 경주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사백이십삼 제곱미터의 건면적 백십육 제곱미터로 구성된 정남향 신축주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준공되어 내외부 새집이나 다름없으며 주택 앞 넓은 마당에 바로 주차도 가능합니다. 그림같이 아름다운 소나무 조경을 늘 바라볼 수 있어 특히 좋습니다. 매매가격 이억 일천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